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예초기 줄날통, 일명 커터라고 하는 가든피아 관통형과 4줄형 사용해보고 장단점 비교하기에 대해서 그 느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관통형입니다. 작업 중에 나일론줄이 다 따라가지고 새로 보충하여 작업을 하였습니다. 여기 작업은 어제 작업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어제는 나무 아래 큰 풀들이 쭉쭉 자라 있어 가지고 밑에 치고 지나가면 그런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잔디밭에 바닥에 쫙 깔린 풀들이 무척이나 질긴 이런 풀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초기를 최고 RPM으로 올려놓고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질긴 풀들은 너무 짧게 정리하려고 한다면 시간만 허비하고 작업량은 형편없이 줄어들게 되고 작업자는 지쳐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위에만 싹 정리하고 나서 파란들이나 모뉴먼트 등의 제초제를 살포해 가지고 관리해 나가는 것이 효과적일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서양 별노랑이나 자운영, 크로바 등의 이런 것들은 줄기와 잎들이 켜켜이 쌓여 있어 가지고 예초기 날이 잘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엔진 회전수를 최대로 올리고 다 잘릴 때까지 지속적으로 갖다 대고 천천히 나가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작업자가 힘이 들고 작업량은 늘어나기 힘든 그런 현상입니다. 4줄형 캇타 나이론줄 보충하는 방법은요. 먼저 나이론 줄날을 1m 정도로 두 개를 잘라서 준비합니다. 1m 정도 나이론 줄을 각각 반으로 접습니다. 접을 때 완전히 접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접은 줄을 구멍 양쪽에 하나씩 밀어넣고 손잡이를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한 줄짜리인데 여기 하도 끊어져 가지고 좀 덜 끊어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요 네 줄짜리를 한번 사용해 본데, 요 같은 회사인데 두 줄짜리 이고 네 줄짜리 나옵니다. 이래 안쪽으로 밀리 떨어져. 그래 두 개짜리 한번 넣어보려고. 요래 떨어져 보면 저게 안 되거든. 칼날도 이래 종류가 많은데 요 드론 요게 거기 꼬마대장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전부 다. 요거는 신드론, 요건 80mm 드론, 요건 70mm 드론, 요거는 그냥 사각 칼로 다 되어 있는 칼로 이렇게 완전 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뽑아보는데, 전에 내가 저기를 쳤는데 거의 한 뭐 일주일 정도 쳤을 거예요. 그랬더니 이빨이 이렇게 나가면서 부러져가 나가지는 않고 요거 좀 쉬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렇게 위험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뚝 떨어져가 날아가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 걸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날이 위험하기 때문에 꼭 장갑을 껴야 됩니다. 여기처럼 막 풀이 억세고 하는데 3mm 육각이에 세다 해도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거는 어떤지 한번 잘 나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안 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할 때는 한 손으로 이걸 잡고 여기 프레임을 발로 밟고 그 다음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린피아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줄 감는 방법이 잘못됐다고 해가 제가 그 방법대로 다시 감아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해봤는데요. 저 솔직한 느낌은 네 줄은 줄 길이가 15cm 이상으로 했을 때는 예초기 힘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너무 답답했고요. 나가기는 아주 퀄리티는 높아요. 깔끔하게 나가는데 대신에 엔진 힘이 딸려요. 그래서 잔디밭에서 치기가 좀 그랬다. 그리고 어제처럼 그런 데서 작업할 때는 어떨지 작업을 안 해봐가 알 수는 없지만 오늘은 해보니까 잔디는 쫙 아주 조밀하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힘이 더 들어요. 그래가지고 줄을 길게 하니까 힘이 딸리니까 줄을 10cm 정도 짧게 봐서요. 그러니까 힘은 충분한데 작업량이 한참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결론은 지금의 예초기 성능이라면 네 줄을 사용하기보다는 두 줄을 사용하는 관통형이 더 낫다고 느꼈습니다. 적어도 잔디밭에서는 말이죠. 다른 저런 잡초들이, 키 큰 잡초들이 우거진 데는 다시 네 줄을 사용해 가지고 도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초기 엔진 소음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초기 힘이 무척 딸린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오늘 예초기 줄날 커터 가든피아 관통형과 네줄형 장단점 비교하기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